하이하이루. 제가 아빠한테 많이 압수됐는데 얼마나 압수됐던 건지 기억은 안 나지만 많이 압수됐었어요. 근데 제가 문구왕구 천호력 문구왕구 드디어 에이스 귀하디귀한 피규어 샀습니다. 예. 근데 에이스가 무슨 스킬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스킬 아는 게 에이스는 경화염이랑 반딧불이랑 그 뭐냐 엔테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불기둥, 히켄, 아니 불주먹. 아, 죄송해요. 제가 일본어로 원피스를 듣다 보니까 일본어가 많이 하게 됐네요. 그리고 불총, 이것들만 알고 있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자, 에이스의 A. 에이스는 스페이드 해적단의 선장이었죠. 네, 그렇고 말고요. 근데 흰수염한테 받아줬지만 에이스는 흰수염이 서장인 게, 선장인 게 조금 안 좋아가지고 흰수염한테 암살을 시작했죠. 근데 전부 다 패배했어요. 일단은 저 목걸이는 에이스가 차고 있는 목걸이 같고 에이스가 쓰고 있는 모자가 없네요. 그게 좀 아쉽지만 아무튼 에이스 식스팩도 있대요. 식스팩 보이시죠? 근육이 근육. 네, 아무튼 에이스를 샀는데 조금 거기서 에이스 피규어가 조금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힘들게 구한 것 같아요. 일단은 에이스 머리가 포트가트 디 루즈의 아들이어가지고 원래 딸이었으면 N이었어요. N, 딸이었으면 N. 근데 남자면 에이스. 지금 에이스의 두, 여기 문양이 있는데 안 보이시는 분들은 모르겠네요. 안 보이실지도 모르지만 여기 A, S에 X표가 돼 있고 C, E가 있어요. 근데 S는 사보가 죽었다는 것처럼 에이스가 사보가 죽은 걸로만 알고 있어서 옛날에 S표하고 X를 그린 거고요. 자, 자, 뒤에는 자, 흰수염 마크가 있네요. 흰수염 오야세는 아버지란 뜻입니다. 자, 일단은 불꽃이 많이 있는데, 네, 멋지네요. 네, 모드 쇼케이스 여기까지. 바이바이로. 아, 잠깐만, 안 돼! <gasps> 바이바이로.